안녕하세요 여러분, 쏘이입니다. <laughs> 좋은 아침이에요. 벌써 어, 이튿날 포르투의 아침이 밝았고요. 오늘 날씨는 조금 흐리네요. 친구가 지금 준비 중에 있어서 저는 아침에 그냥 이렇게 한 바퀴 돌 겸 포르투 강변을 조금 보려고 나왔고요. 아침 한 여덟 시 반 정도 됐는데도 사람이 꽤 있네요. 이런 고즈넉한 느낌도 너무 좋아요. 오, 근데 오늘은 지금 약간 비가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실내 위주로 좀 돌아다닐까 합니다. 그래서 실내 위주로 또 포르투에서 볼 수 있는 건 뭐가 있을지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지금 렐루 서점을 가는 길인데 오르막길이 엄청 심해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는 안 갔었는데 어, 그런 것 같아.
어, 저거 줄이야?
줄 실화입니까? 진짜 길죠? 지금 오픈 시간 맞춰서 왔는데도 줄이 엄청 기네요. 지금 약간 시차 적응이 안 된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아요. 음. 새벽 네 시에 깨고 두 시간 내내 못 자고.
지금 졸려요.
아, 졸리고 배고파.
졸리고 배고파. 아, 빨리 먹고 싶어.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를 먹고 왔어야 되나?
오늘 몇 개 먹을 거야?
세 개 가능했을 것 같아. 오. 렐루 서점이 얼마나 대단한지 정말 궁금합니다.
내 사람들이 찍은 사진 보면 아니, 반이 다 사람이더라.
되게 예뻤어? 아, 진짜? 어. 지금 사람 줄 서 있는 거 봐서는 진짜 사람이 제일 많을 것 같아.
맞아.
이게 바로 티켓인데요. 서점 들어가려면 공짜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무려 오 유로입니다. 지금 서점 한번 들어가는데 한 칠천오백 원 정도 가격이죠? 그리고 백팩이나 뭐 캐리어 같은 거 못 들어간다고 하네요. 한 시간 정도 지났을까 우리는 드디어 렐루 서점 입구에 도착했고 들어가 보니 저는 지금 렐루 서점에 들어왔는데요. 진짜 사람이 엄청 많아, 많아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서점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솔직히 나는 여기 좋은지 모르겠어요. 너무 어수선해가지고. 여기가 포토존인 것 같은데 어, 사진을 찍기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네요. 여기 와서 내가 건진 건 최대한 밝게 웃으면서 해리포터 책을 들고 찍은 사진, 어, 그리고 저는 별로였네요. <laughs> 오 유로의 가치는 안 하는 것 같아요.
나도. 해리포터 덕후면은
사람이 너무 너무 많아서 비추까, 음, 비추까지는 아니지만 굳이 막 기대하고 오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곳. 맞지?
어, 시간 없으면 패스.
시간 없으면 패스해도 되네요. 네. 여러분, 차라리 여기를 추천드릴게요. 통조림 가게인데 기분 탓일진 모르겠지만 여기가 더 해리포터 느낌 났어요. 아까 렐루 서점보다 여기가 훨씬 더 좋은데요? <laughs> 뭔가 되게 되게 잘 꾸며놨어요. 여기 사진도 찍자.
야, 시식도 되고.
아, 진짜 시식대?
어.
이렇게 제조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시식 코너도 있어요. 여기가 통조림?
어.
아, 음, 이거 괜찮다.
아, 뭐야? 무슨 맛이야?
살몬?
연어 맛?
연어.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에그타르트 집. 얼마였어, 한 개당? 일, 일이 아닌가 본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보니까?
돈이?
일일일 에그타르트 아니죠? 일일이 에그타르트입니다. <laughs> 나는 어제 거. 야, 너 어제 거. 하나 더 먹을래? 여기서 지금 저희가 지금 에그타르트 하나 더 시켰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시켰을 때는 에그타르트가 일 점 삼오였는데 제가 시킬 때는 일 점 일로 계산하더라고요.
같은 거 맞잖아.
응, 같은 거야.
같은 건데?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 왜냐면 나 그 네덜란드에서도 오 유로 덜 거슬러 줬어. 일부러.
오 유로야?
어. 이거는 애- 완전 애교야. 혼자 스테이크 먹고 나가는데 되게 약간 쭈글, 쭈구리처럼 약간 있다가 나가니까 나를 되게 만만하게 봤는지 오 유로를 덜 거슬러 주더라고.
응.
그래서 내가 왜 오 유로 덜 거슬려 주냐고 얘기하니까 그때서야 어, sorry, I confused it 이러면서 막.
진짜?
음. 수상해. 아까 분명히 내가 one 아메리카노라고 했는데 two 아메리카노 줬잖아. 그런 것도 그렇고 구글맵에 그런 게 있었어. 후기가.
아, 후기에? 진짜?
저, 거스름도 조금 이상하게 준다 이런 얘기 있었어.
나 거스름 좀 확인 안 했는데.
진짜?
응.
와, 물감같이 생긴 거지만 이것은 물감이 아닙니다.
뭘까요?
이게 잼이지?
어. Can I?
Try it?
Yeah.
아, okay.
Try. You can try flavors.
Oh.
I want to know the 호박이 영어로 뭐지?
Pumpkin?
Pumpkin?
Pumpkin.
아.
Okay.
뒤에는 좀.
음, very very good. <laughs> Okay, I decide.
어, really?
음, 음, this one and this one and this one.
Okay. This one.
맞지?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laughs>
여기도 약간 향수나 이런 데인가 보다. 비누. 음. 이런 비누 세트 파는 데인가 봐. 헉, 어떡해.
완전 예뻐.
너무 귀엽게 생겼어. 색깔별로. 아, 그거야? 그 이제 양초로 이렇게 만든 거야?
어, 맞아, 맞아.
어머. 너무 아기자기하게 예쁜 게 많은 것 같아, 포르투갈은. 비누 하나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아예 완전 인테리어처럼 만들어놨어요. 와우. 우리는 그렇게 이름 모를 비누 가게에서 뜻밖의 힐링도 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다음으로 우리가 간 곳은 문어 스테이크와 새우로 유명한 한 식당인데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이 뿜뿜하는 곳이었다. 야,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 방금.
나도.
야, 왜 이렇게 커? 문어 스테이크입니다. 문어 스테이크. 그 다음에
야, 이거 사 인분 아니야? 사 인분?
그런 거 같은데? 이거 타이거 새우. 그 다음 이거 뭐야?
새우에 같이 나오는 쿠스쿠스?
아, 진짜? 쿠스쿠스. 아, 미쳤다. 네. 이게 뭐야? 폴보? 폴보. 야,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왜? 맛있어?
응, 문어 스테이크 먹어봤어?
아니. 예.
토마토.
그래요? 맛있어? 짱이야? 최고야?
마늘이랑 꼭 함께 먹어봐.
마늘? 응. 이 버터와 마늘과 새우의 조합.
마늘과 음.
야, 이거 호박 맞아?
호박 맞아? 고구마 호박.
왜 근데 고구마 호박이라 그랬어?
고구마 호박이니까.
<laughs> 저기요. 왜 계속 먹고 있어요? 배부르다 했잖아요.
저희가 영수증을 달라고 했는데 아, 먹고 얘기하라고. 지금 제가 문어가 될 것 같아요. 모든 서양 분들이 우리를 쳐다보셨어요. 얘네는 뭐길래 이렇게 많이 먹지? 약간 이런 눈빛으로 쳐다보셨습니다.
문어 맛은 어땠어요?
어, 근데 진짜 야들야들하고 그 살, 몸통 부분 진짜 맛있고 다리 끝에 부분은 좀 짰어요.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엄청 짜요.
맞아. 어, 맞아.
가격은 착하지 않을 것 같지만 지금 저희 가격도 모르고 시켰거든요. 제가 보기엔 한 칠, 팔만 원 예상합니다.
어...
육십칠 점 육오가 나왔네요. 와우. 와우. 이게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약 팔만 원 정도 되는 가격입니다. 거의 일 년 만에 플라잉 타이거 코펜하겐에 왔는데요. 많이 바뀌었네요. 어, 스타일이 좀 바뀌었습니다. 저는 계획충이기 때문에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사야 될 것, 해야 될 것, 우선순위. 하지 말아야 할 것. 화학과한테는 주기율표가 되게 눈에 띄었나 봐요.
아, 이게 이거 공부하라는 건가?
아, 이거 화학과 전용 노트.
아, 공부하다가 모르면 이거 보라는 건가 보다.
화학과! 아, 이거 화학과들한테는 되게 좋을 노트겠다. 엥, 엥. <laughs> 여러분, 이게 진짜 유용템입니다. 빛도 겸하는 그런 건데 되게 유용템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요. 뭐야?
쓰리디.
우와, 쓰리디라고?
어, 쓰리디.
헐, 어떻게 한 거야?
이거 뭐.
헉! 야, 나도 해볼래.
그래. 한 사람만 가. 오! <laughs> 야, 이 광대.
아, 광대.
광대. <laughs> 진짜 웃겨.
그리고 다음으로 간 곳은 포르투 편집샵 매장인데 포르투에는 이렇게 빈티지스러운 곳들도 정말 많다. 와, 진짜 여기 빈티지다. 빈티지다. 와, 내 사랑 지구본들이 여기 있어요. 와. 렐루서점보다 여기가 훨씬 나은데요. 여기 렐루서점 바로 옆에 있는 빈티지 매장인데.
야, 우리 루이 사료통.
왜? 아, 사로통. 아, 너무 귀여워.
어,
야, 나는 이런 게 너무 좋아. 포, 포르투갈에.
나도 이거 헬로그
어. 제가 무룡만 강했다면 이런 거 샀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잖아요. 그쵸?
에코백.
헉, 진짜?
예쁘다.
그렇게 편집샵 구경을 마치고 우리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갔다. 꽃 아이스크림으로 유명한 아모리노는 포르투갈뿐만 아니라 유럽의 다양한 이태리, 런던 등에도 있다. 지금 축구하는 것 같아요. 오 필승 코리아처럼 포르투갈도 노래가 있나 봐요. 오늘 챔피언스 리그를 하는데 포르투랑 리버풀이랑 같이 이제 경쟁을 하는 건데 리버풀 응원으로 다 도배가 되어 있어요. 이거 왜 그런 거죠?
여기는 포르투인데 분명.
<laughs> 저 포르자의 의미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경기가 포르투에서 해. 포르투에서 하니까 지금 리버풀 응원하는 사람도 포르투에 있는 거야.
아, 진짜?
어.
여기는 되게 포르투 유명한 광장이고요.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포토존이고 이쪽에서 아마 축구 현장이 펼쳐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맥도날드라고 합니다. 진짜 예쁘다. 저 벽화 뭐야?
샹들리에가 있어, 맥도날드인데.
와, 와, 진짜 예쁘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포르투에서의 하루가 지나가고 있다. 내일은 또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